어느 전구회사는 전구를 생산할 때 불량률이 삼 퍼센트. 그러면 백 개당 백 개를 만들면 세 개는 불량품이라는 소리예요. 전구 X개에 대한 불량 전구 개수를 Y라 할 때, 어, 엑스와이 관계식을 나타내시오. 자, 그러니까 불량률이 삼 퍼센트라는 의미는 백 개면 세 개가 나온다라는 뜻이고, 자, 얘는 X개를 만들었다면 얘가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삼이죠. 영 점 영삼이 곱해지면 되는 거예요. 그럼 불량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전구 불량수가 나오는 거예요. X개를 만들었다면 뭐를 곱해주면 된다고요? 영 점 영삼을 곱해주면, 보세요. 백 개에다가 뭐를 곱해주면 영 점 영삼을 곱해주면 세 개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X개를 만들었다면 영 점 영삼을 곱해준 불량 개수는 영 점 영삼 엑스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불량 수는 영 점 영삼을 곱해준다. 만든 개수에다가 만든 개수에다가 영 점 영삼을 곱해주면 불량 개수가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써도 되고 y는 백분의 삼 엑스라고 써도 됩니다. 아무렇게 써도 되겠어요.